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자사고 중에서 굉장히 유명한 상산고 출신 김태우 학생의 세멜바이즈 합격 후기에 대해서 간단하게 인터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려요.
네, 안녕하세요. 2021학년도 세멜바이스 의대에 합격한 김태우입니다.
아, 네, 진짜 입학 정말 축하드립니다. 그동안 고생 많았어요. 요번에 입학 시험이 어떤 방식으로 진행되었는지 말해줄 수 있나요?
네, 먼저 입학시험이 올해는 좀 특별하게 진행되었는데요. 원래 기존에는 교수님께서 직접 오셔서 구술시험을 진행하거나 아니면 직접적으로 학원에서 종이를 통해서 시험을 보는 방식이었습니다. 하지만 올해는 특별하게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온라인으로 시험이 진행하게 되는데요. 필기시험, 구술시험 모두 온라인으로 진행되었습니다. 필기시험의 경우 학교에서 만들어진 사이트를 통해서 필기시험이 진행되었고, 구술시험도 마찬가지 줌이나 스카이프를 통해서 교수님과 온라인으로 면접이 진행되었습니다.
그 온라인 시험이 익숙하지 않아서 힘들거나 그러진 않았나요?
처음에는 되게 좀 적응이 잘 안 됐었지만 학원 생활의 후반부에 선생님들과 직접 온라인으로 연습을 하고 필기시험도 온라인으로 연습을 하고 구술시험도 선생님과 온라인으로 대면하면서 연습을 하다 보니 큰 어려움은 없었습니다.
음, 음, 그렇군요. 태우 학생은 한국에서 대학 진학 대신에 헝가리 의대로 대학을 이제 가기로 결심한 가장 큰 이유가 무엇인가요?
우선적으로 헝가리 의대는 학생들한테 가장 배려가 많고 존중을 하는 학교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한국 의대와 달리 헝가리 의대 같은 경우에는 학생들한테 많은 기회를 주는데요. 특히 학생들이 공부하는데 어려움이 있을 때 교수님들은 학생들이 그 어려움을 잘 이겨나갈 수 있게 많은 기회를 주십니다. 예를 들면 시험에서 낮은 점수가 나오더라도 교수님께서 학생들한테 기회를 주시면서 여러 번 다시 재시험을 볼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해 주시는데요. 이게 이러한 방식이 학생들이 처음에는 긴장을 할 수 있는데 나중에는 더 그 기회를 바탕으로 더 자신의 실력을 뽐낼 수 있다는 점이 저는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음. 그러니까 한국 학교에 비해서 헝가리 의대는 좀 더 기회를 많이 줘서 학생의 본인의 실력을 나타낼 때까지 기다려주고 기회를 많이 준다는 점에서, 아, 그런 점에서 결심을 하게 되었다는 거군요.
그렇죠. 음, 네. 또한 특별히 헝가리의대 같은 경우에는 상대평가보다 절대평가를 많이 추구하는 편인데요.
음,
그 상대평가의 경우 상대방과 경쟁을 하면서 공부를 하게 되는데 절대평가는 자기 자신한테 집중을 함으로써 자기 자신의 공부를 잘 이끌어 나갈 수 있는 바탕을 마련할 수 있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남들과 경쟁하면서 타인한테 신경 쓰기보다는 저 자신한테 더 신경을 쓸 수 있기에 그것 또한 헝가리의대의 장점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음. 아, 진짜 그렇네요. 헝가리 의대의 장점이 딱 정확히 짚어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이유 때문에 헝가리 의대 진학을 결심하였군요. 그러면 SM 프리메드 센터에서 입시 준비를 하였는데 전체 얼마의 기간 동안 공부를 하였으며 이 SM 프리메드 센터의 강의 내용 그리고 방식, 퀄리티는 어땠는지 솔직하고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네. 우선 저는 SM 프리메드 센터를 처음인 작년 8월 달부터 약 10개월 동안 다녔습니다. 총 전체적으로 특별히 수업은 총 세 가지 과목으로 나누어지는데 생물, 그리고 화학, 그리고 영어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누어집니다.
음,
생물 수업이 같은 경우에는 또한 세 가지로 나눠질, 특별히 제가 생각할 땐 세 가지로 나눠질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판서 수업, 그리고 lecture note라고 하는 교재 수업, 그리고 문제풀이 수업을 이렇게 갖습니다. 판서 수업이 같은 경우에는 학생들한테 직접적으로 칠판에 개념을 판서를 글을 써주시면서 학생들이 이해를 돕고 lecture note를 보는 교재 수업의 경우 그 판서 수업을 바탕으로 lecture note를 보면서 다시 한 번 더 학생들이 그 처음에 배웠던 생소한 내용들을 이해하는 데 도움을 주십니다. 그리고 수업이 끝날 때마다 그 당일날 배웠던 내용에 대한 문제를 학생들한테 숙제로 주면서 학생들이 그 이해한 내용을 선생님께서 직접 확인하셨습니다. 화학 수업의 경우 생물 수업과 크게 다른 점은 없지만 판서 수업이 생물 수업보다는 양이 조금 적습니다. 선생님이 수업 시간 전에 미리 칠판에다 필요한 개념, 당일날 배울 개념 내용을 적어주시고 선생님께서 그 개념 내용을 직접 찝어가면서 학생들한테 이해시키는 그런 방식을 추구하셨습니다. 후반부 학원 생활에 가서는 선생님께서 직접 PPT 내용이나 아니면 PDF 자료를 주셨는데 그 자료를 바탕으로 칠판에 동시에 필요한 개념 아니면 추가적인 내용을 설명하시면서 학생들의 이해를 도우셨습니다. 화학은 좀 특별히 매주마다 퀴즈를 보는 시간을 가졌는데 그 퀴즈는 실제로 입학시험에 있어서 필요한 유형 아니면 필요한 개념들을 이해하는 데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영어 시간의 경우, 문법 영어 시간의 경우 총 두 가지로 나눠질 수 있는데 선생님께서 주신 PPT를 바탕으로 그 문법 내용에 대한 개념 이해, 그리고 두 번째로는 문제풀이에 대한 시간을 가졌습니다. PPT를 선생님께서 미리 주시고 필요한 개념을 그 PPT에다 적어가면서 선생님께서 직접적으로 설명해 주셨습니다. 이는 문법 영어, 저 같은 경우는 처음에 문법 영어에 대해서 많은 어려움을 겪었는데 그 어려움을 이겨나가는 데 가장 큰 도움을 주셨습니다. 또한 문제풀이의 경우 이도 마찬가지 이 실제 입학시험과 비슷한 영어 문제를 직접 약간 체험할 수 있어가지고 겪을 수 있어가지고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아, 그랬군요. 정말 자세하게 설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이제 학원에서 주간 테스트랑 이제 모의 평가도 봤었을 텐데, 이런 문제들은 실제 시험 문제랑 어느 정도 비슷하며 얼마큼 도움이 되었는지도 말해줄 수 있나요?
네. 실제 입학시험은 학원에서 보는 모의고사, 주간 테스트와 큰 유형에 있어서는 다름이 없었습니다. 학원에서 매주마다 선생님께서 만들어 주시는 모의 테스트는 실제로 기출 변형 문제 아니면 예전에 실제로 입학시험에서 이루어졌던 그 기출 시험을 바탕으로 구성되는 시험인데 그 시험은 실제 입학시험에 가서 학생들이 그 비슷한 유형을 보다 보니 생소하게 느끼기보다는 오히려 더 자신 있게 풀 수 있는 계기 그리고 그런 바탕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러면 태호 학생이 본인만의 그 각 과목별로 가장 효과적이었던, 아마 여러 가지 방법을 시도해 봤을 텐데, 가장 효과적이었던 공부 방법을 좀 알려줄 수 있나요?
저는 자신 있게 예습보다는 복습을 진짜 강하게 추구했습니다. 처음 화학 같은 경우는 기존에 배운 적이 있었지만 생물 같은 경우는 기존에 배웠던 적이 없었습니다. 저 또한 생소했고 많은 학생들도 생소했지만 생물은 처음 배우는 내용도 많고 많은 양의 정보 그리고 개념들을 한꺼번에 받아들이다 보니 처음에 이해하는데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당일날 배운 내용을 즉각 즉각 복습을 하고 아니면 노트에다 자신만의 방식으로 정리를 하다 보니 나중에 가서는 그 복습한 내용, 정리한 내용들만 보면 쉽게 잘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예습보다는 당일날 배운 내용을 바로 복습하는 방식을 추구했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그날 배운 것을 복습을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그렇게 말씀을 해주신 거군요.
네네.
그리고 혹시 영어가 되게 어려웠다고 했는데 영어 뭐 문법 같은 경우는 어떻게 공부했었나요?
영어 문법 같은 경우에는 선생님께서 PPT에 많은 개념들을 써주셨는데 그 많은 양의 개념을 한꺼번에 이해하기에는 되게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문제를 풀면서 틀렸던 문제를 바탕으로 따로 노트에다 필요한 개념들을 제가 필기해 나가면서 필요할 때마다 봤는데 이는 실제 입학시험에서 그런 비슷한 유형의 문제를 보는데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본인 스스로 따로 노트 정리를 했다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본인이 약한 문제. 아, 그래서 오답 노트 같은 그런 개념이나 오답 노트 같은 공책을 정리해서 시험 직전까지 읽어보았다라는 거죠.
네네. 네네네, 직전까지 봤습니다.
그렇군요. 그런데 이렇게 공부를 하면서 그래도 가장 이제 어려운 점들도 있었을 텐데 가장 어려웠던 점은 무엇이며 어떻게 극복하였나요?
가장 어려웠던 거는 저 화학 영어보다는 생물이 솔직히 많이 어려웠습니다. 막상 처음 배우는 내용이다 보니까 쉽게 처음에는 이해하는데 어려웠지만 학원 생활을 오래 하다 보니까 1회독, 2회독, 3회독 하다 보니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바탕이 마련되었습니다. 또한 반복 학습을 하다 보니까 더 잘 이해가 되었고 학원에서 배운 반복 학습을 바탕으로 제가 스스로 공책에다 배운 내용을 정리하고 그리고 정리한 내용을 주간 모의고사를 보거나 아니면 매주 모의고사를 보기 전에 그 정리한 내용을 보니까 쉽게 쉽게 생물을 문제를 푸는데 더 익숙해지고 더 문제들을 보고 이해하는데 더 큰 힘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는 실제 입학시험까지 가서도 큰 많은 도움이 되었고 정리하고 복습하는 습관이 실제로 입학시험에 가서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아, 정말 복습이랑 정리를 강조를 하네요.
네네.
그거에 대한 도움을 많이 받았던 걸로 보이네요. 그러면 그 헝가리 의대 입시 성공에 있어서 전반적으로 성공에 있어서 가장 결정적인 핵심 비결이 무엇이라고 생각하나요?
음, 저는 헝가리의대 입시에 있어서 자신만의 공부를 꾸준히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주변 상황이나 아니면 주변 환경의 영향을 받지 않고 자신이 배웠던 내용 아니면 자신이 배웠던 생소한 내용들을 그날 바로 복습을 하거나 이해를 하려고 노력하는 습관을 기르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자신이 모르는 내용이 있을 때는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선생님한테 직접적으로 여쭤보고 그리고 많은 문제를 풀면서 문제를 푸는 스킬 아니면 그런 문제를 보는 데 있어서 어려운 문제가 있어도 잘 풀어나갈 수 있는 능력을 키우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이제 후배 학생들, 혹시 헝가리 의대를 준비하는 후배 학생들이 있다면은 어떤 말을 해주고 싶으며 또 그 학생들이 미리 준비할 수 있다면 어느 것을 준비하는 게 도움이 될까요?
후배들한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거는 자신, 물론 처음 배우는 거 아니면 생소한 내용을 처음에 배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 같은 경우도 생물을 처음 배우는 내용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런 처음 배우는 내용에 있어서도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계속 계속 잘 풀어나갈 수 있게 자신감을 갖고 그리고 잘 꾸준히 문제를 풀어나갈 수 있는 스킬을 기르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여기 아직 들어오지 않는 후배들한테 있어서 좀 팁을 하나 주자면 아니면 조언을 주자면 생물이나 화학을 처음이라도 보지 않으셨을 시, 보지 않았다면 고등학교 화학 개념서나 아니면 생물 개념서를 한번 보고 오는 것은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는 처음 배우는 과목일지라도 자신감을 갖고 꾸준히 하면은 된다는 거랑, 그리고 혹시라도 미리 준비할 수 있다면 생물화학의 그 고등학교 개념은 정리하고 오는 것이 좋겠다라는 거죠.
네. 네네, 맞습니다.
그렇군요. 그러면 마지막으로 주변 친구들이나 지인들에게 SM 프리메드 센터를 추천할 의향이 있나요? 만약에 있다면 또는 없다면 그 이유는?
예, 저는 헝가리 의대를 준비를 한다면 SM 프리메드 센터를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그 학생들이 공부하는 데 있어서 선생님과 가장 화목하게 공부를 할 수 있었고, 그리고 학생들이 모르는 내용이 있었을 때 선생님들께서 매우 친절하게 알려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친절함을 바탕으로 학생들도 선생님들께 잘 다가갈 수 있었고, 그리고 선생님과의 큰 유대감을 형성하면서 학생들이 공부에 있어서 잘 발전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기에 공부하는 데 있어서 웃으면서 공부를 할 수 있었고, 그리고 화목하게 공부를 할 수 있었다는 점에서 SM 프리메드 센터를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아, 네, 태호 학생 답변 정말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합격 정말 축하해요.
네, 감사합니다.